시간 동안 조금씩 비가 온다는 예보도 있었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한 엘링 홀란! 오 막았어요. 에메르송 로얄 오른쪽에서 치고 올라갑니다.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빠져들어갑니다. 때립니다.
있어요.
히샬리송 낮게 잘 노려봤습니다. 뒷공간으로. 자, 여기서 슛! 좋은 공격 전개지만 득점으로 이어지진 않았습니다. 슛! 먼저 치고 나갑니다. 선제골입니다. 선제골 터뜨리는데 성공합니다. 제치고 나갑니다. 기회입니다.
헤더!
이걸 막았습니다. 전방으로 갑니다.
자, 이거 있어요.
슈팅! 멋진 선방! 대단합니다. 골키퍼 선방입니다. 공 올라가는데요.
슛!
때립니다. 골키퍼 선방! 다시 한번 슛!
있어요.
아, 이걸 막네요. 스루 패스.
자, 좋은 볼인데요.
슛!
아!
추가 득점을 올립니다. 점수차를 벌립니다.
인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지금 열려있는데요. 슛! 따라갑니다. 이제 딱 한 점 차입니다. 후반 초반에 골이 나왔습니다. 엘링 홀란 수비진의 압박을 견뎌내면서 결국 골을 기록했습니다. 빠르게 드리블. 돌파 시도합니까? 받았습니다.
오!
슈팅! 아, 살짝 왼쪽으로 벗어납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흐름이 좋은데요.
라이언 세세 헤더!
아! 아!
자,
여기 중요한데요.
자, 제칩니다. 스루 슛! 막아냈습니다. 자, 갑니다. 선방입니다. 키퍼의 좋은 수비.
처리하기 어려운 슛이었는데 잘 막아냈어요. 아!
헤딩! 동점골을 넣는데 성공했습니다.
경기는 다시 원점으로.
좋습니다. 경기가 점점 치열해지고 있어요.
엘링 홀란 압박을 뚫고 골을 기록했습니다.
그렇죠. 강하게 압박당했지만 침착하게 슈팅까지 이어갔거든요.
전진합니다. 엘링 홀란드, 케빈 더브라이너 위험지역으로 이어집니다. 슈팅!
와!
들어갑니다. 역전골! 역전에 성공합니다.
상대도 어느 정도는 대비하고 있었겠지만 지금 같은 타이밍에 역습이 들어온다면 대처하기가 어렵죠.
라이언 세세뇽 공간을 노립니다. 슛!
어우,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수비라인 앞으로 연결. 수비 따돌렸어요.
있어요!
들어갑니다. 여기서 추가골입니다. 네, 이걸로 승부는 굳어진 것 같은데요. 중원에서 볼을 빼앗으면서 역습이 나왔는데요. 좀 어땠을까요?